1593년 임진왜란, 조선의 마지막 방어선 행주산성. 단 2,000명이 3만 일본군을 막았습니다. 지휘관 권율은 문관 출신. 그는 전쟁을 설계했습니다. 조선군은 2,000, 일본군은 조총으로 무장한 3만. 하지만 전투는 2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권율은 좁은 지형을 무기로 바꿨습니다. 적은 위로 올라오기도 전에 무너졌습니다. 앞엔 화포, 뒤엔 활, 후방엔 돌을 든 부녀자. 공격은 끊기지 않았습니다. 해가 지면 적은 물러날 것이다. 2시간만 버티면 된다. 계산된 전투였습니다. 부녀자와 의병. 그들의 이름은 지금도 행주대첩비에 남아 있습니다. 조선의 전쟁에서 민간인의 이름이 기록된 유일한 전투입니다. 그들도 나라를 지킨 주인공이었습니다. 지금의 행주산성은 평화롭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수만을 이긴 전략이 살아 숨쉬는 산성입니다.